안녕하세요. 호형탐정입니다. 삼 부 구십오 화 재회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신하들이 아린을 이령의 사가로 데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흰눈썹을 제물로 바치면 흰산이 진정될 거라는 대화를 합니다. 아린은 자신이 제물로 바쳐지는 와중 흰눈썹이 제단으로 와서 제물이 되기를 자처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신녀의 대사, 흰산에 제물로 바쳐진다는 게 용암 불구덩이에 던져진다는 거야? 로 아린 자신이 용암 불구덩이에 던져질 뻔한 것과 방금 전 헤어진 흰눈썹이 용암 불구덩이에 던져질 거라는 것 또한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신하들은 오손이 제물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애당초 흰눈썹이 만들어진 이유가 흰산이 악화를 원한다는 이령의 거짓말을 믿고 만든 것이죠. 이령은 자신이 복제를 만든 것 자체가 문제의 씨앗임을 알았고 이를 덮기 위해 악화가 오손을 만들도록 한 것이었죠. 흰산은 이령이 죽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악화가 흰산의 힘을 못 받는 이유가 오류의 원흉인 이령의 존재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흰산의 주인이었고 부정승계자인 이령의 생존이 흰산이 악화에게 힘을 못 주는 주요 원인이라 생각됩니다. 이령은 흰산의 주인인 악화의 오손을 흰산에 제물로 바치면 흰산이 더 이상 자신을 요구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에 이런 일을 벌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찌되었든 이령의 거짓말에 모두가 놀아나 악화의 오손인 흰눈썹이 만들어졌습니다. 태어난 목적이 제물로 바쳐지기 위한 존재인 흰눈썹이 이렇게 태어난 거죠. 아린은 신하들의 대화로 오손이 태어난 목적이 제물로 바쳐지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장면을 시작으로 아린의 이령을 향한 믿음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는 시점으로 보입니다. 광구 속에 있던 의문의 존재가 융합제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이번 화의 제목인 재회가 융합제와 악화의 재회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그런데 융합제의 생김새가 많이 다릅니다. 삼 부 오십일 화에서 백초거는 우리는 의식을 공유하며 윤회로서 등극한다 라는 대사를 합니다. 융합제 또한 메인 의식을 차지한 제에 따라서 모습이 바뀌는 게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압카에게 패배한 융합제의 메인 의식은 적제라고 생각되고 이번에 나온 융합제의 메인 의식은 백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단순히 생김새가 백초고와 비슷해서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악화의 대사, 번개 네가 썼냐? 융합제가 쏜 광구가 번개라는 말인데요. 이전 편에서도 이령과 고차가 빛의 구를 보며 번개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망이 바쁘다는 말을 합니다. 즉 구망의 봉인이 풀렸다는 말이겠죠. 그렇다면 융합제의 저 광구가 철의 번개의 힘일 확률이 꽤나 올라갑니다. 철의 번개는 구망의 허락이 있어야 사용할 수 있는데 현재 구망이 바쁘다는 천재의 언급으로 구망의 봉인이 풀렸다는 게 확인되었으니까요. 여태까진 구망이 봉인되었기에 철의 번개를 사용하지 못했을 거라는 추측을 했었습니다만 천재의 대사로 구망의 봉인이 풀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구망이 철의 번개의 사용을 허락해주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구망은 천재가 철의 번개를 사용하고 싶어 할 때마다 봉인의 힘이 약해진다며 거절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업은 악화의 행보에 맡겨야 한다며 천재가 악화와 대치하는 걸 말려왔었습니다. 이런 구망이 철의 번개의 사용 허가를 해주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는 융합제의 구망이야말로 가당치 않은 일에는 절대 응하질 않아 라는 대사로도 구망이 철의 번개의 사용을 허가해주지 않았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백초거는 일전에 완달과 전쟁을 치를 때 번개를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삼 부 오십 화 칠성월대 금강저에 등장했었는데요. 애당초 번개를 다루는 건 백초거의 힘의 일부로 보이며 그 번개를 광구의 형태로 만들어 공격했던 게 이전 편에 나왔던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압카는 융합제에게 너가 지키는 놈이 보내서 왔냐? 라는 대사를 합니다. 융합제는 아카의 대사에 압카가 곤륜으로 간 이유가 본능적으로 예루리를 처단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압카는 광구를 시전한 존재가 융합제인 걸 믿지 못하고 번개를 쏜 놈을 데려오라고 하는데요. 융합제는 노발대발하며 예루리를 옹호합니다. 그러다 융합제는 자신의 머리카락을 흰산으로 날려보냅니다. 자신의 머리카락에게 임무에 앞서 어떤 경우라도 그 혼이 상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며 당부를 하는데요. 머리카락은 기괴한 형태의 괴물로 변하며 흰산으로 날아가다 아카가 손바닥을 휘두르는 풍압에 둘을 제외하곤 모두 사망합니다. 융합제가 아카에게 일격을 휘두르고 흰산의 힘이 없는 너는 하늘이 아니다 라는 대사를 하며 이번 화가 마무리됩니다. 지금부터 호형 탐정의 뇌피셜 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융합제의 대사 임무에 앞서 어떤 경우라도 그 혼이 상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라는 대사가 중요해 보입니다. 대체 누구의 혼을 말하는 걸까요? 후보를 추측해보자면 일영, 아린, 흰눈썹 정도로 생각됩니다. 이는 삼 부 구십일 화 제삿날에서 시라무렌의 대사로 추리해본 건데요. 시라무렌은 일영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비유를 곤륜으로 보냅니다. 흰산의 사정을 낱낱이 밝힐 테니 나를 이곳에서 빼내달라 전해 라면서요. 그간의 일영의 의심스러운 행적을 넘겨서 곤륜이 그를 표적으로 삼도록 해야 해 라는 대사를 봤을 땐 곤륜의 목적이 일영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시라무렌이 일영의 행적을 곤륜에게 넘겼다면 곤륜은 일영이 복제체를 만들었다는 것 또한 알 겁니다. 그리고 그 복제체인 오손들을 사용해서 흰산을 진정시켜왔다는 것 또한 알게 되겠죠. 흰산이 일영의 복제를 제물로 바침으로써 진정된 상황은 곤륜 입장에선 꽤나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영을 회수하거나 일영이 만든 복제체인 아린을 회수할 가능성 또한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흰눈썹에 대한 것도 알게 되었을 겁니다. 아카의 영혼 일부를 떼어 만든 존재 흰눈썹.
예루리와 융합제에게 있어서 흰눈썹, 이령, 아린 모두 흥미로운 존재일 거라 생각됩니다. 이 셋 중 하나일지 아니면 이 셋 모두일지 모르겠지만 이들의 혼이 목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구망이 아카를 돕는 이유입니다. 일 부에서 구망은 아카를 어르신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융합제의 대사, 구망이야말로 가당치 않은 일에는 절대 응하질 않아. 네가 구망을 얻는다 한들 구망이 너를 도울 리는 없다. 라는 대사를 봤을 때 구망이 아카를 돕는 이유는 합리적이라는 것이겠죠. 구망이 아카를 돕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가지 상황에 따라 이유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일. 구망이 예루리에게 잠식을 당하지 않았을 경우. 구망이 예루리에게 잠식을 당하지 않았다면 아카를 돕는 이유는 아카의 과업인 흰산의 힘을 받아 예루리를 차단하는 걸 돕기 위해서라고 생각됩니다. 애초에 구망은 과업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래서 천제가 철의 번개 사용을 요구했을 때도 거부했죠. 철의 번개를 사용하면 예루리를 봉인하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이죠. 곤륜의 과업인 예루리의 봉인 유지에 힘을 썼던 구망이 합카를 돕는다면 아카와 곤륜의 과업을 수행하기 위해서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일부의 아린과 아카의 전쟁인 항마전이 흰산의 힘을 받아 예루리를 차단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흰산의 주인인 아린을 죽여야만 아카가 흰산의 힘을 받을 수 있을 테니깐요. 이. 구망이 예루리에게 잠식을 당했을 경우. 천제는 예루리에게 잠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천제의 권속인 구망 또한 잠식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만약 예루리에게 구망이 잠식되었고 예루리에게 잠식된 구망이 합카를 돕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합카를 돕는 것이 예루리의 부활을 돕는 것이 됩니다. 그러면 일부의 아린과 아카의 전쟁인 항마전이 예루리의 부활을 위한 과정이라는 건데 아린을 죽이는 것이 예루리의 부활을 돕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융합제의 몸에 나타난 문양을 살펴보면 갑골문으로 보이는데 문양의 의미가 있나 싶어 여기저기 서칭을 해봤지만 명확한 해석은 쉽지 않더군요. 추후 저 문양을 해석하게 되면 리뷰에서 다루겠습니다. 이상 호형탐정의 뇌피셜 리뷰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